자, 여러분, 3 라운드 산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언제나 눈에 산옥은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가 뭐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산옥은 이렇게 맵만 조금 돌려도 이거 어디인지 다 아실 것 같아요. 이렇게만 봐 보여 드려도 여기가 어디다. 이렇게만 보여 드려도 여기는 어디다를 다 알고 계시죠? 이문화 2라운드에 오사 클랜이 좋은 모습 보여줘서 깔맞춤 하셨어요. 클랜부터 옷까지. 난전이 벌어지고 있는 이곳. 3라운드. 자 여러분들 어, 3라운드 또 재밌게 하시고 여러분들 또 가시기 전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또 배틀그라운드 영상 같은 거 업로드하니까 어, 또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라운드 잔혹입니다 자 이거 지금 뭐랄까 생각하다가 조금 이따가 노래를 끄도록 하죠 좀 약간 오디오가 비드라고요이 소리가 안 나서. 자, 가보도록 하죠. 자, 3라운드 산옥인데 벌써 캄퐁에 내리는 팀들이 있어요. 캄퐁과 닥스. 저부터 내리고 있고. 이번 팀이 닥스 쪽에 내리네요. 안 내리는 거 알고 지금 저쪽까지 가고 있고. 지금부터 지금 1, 1등 2등 클랜들이 서로 맞부딪힐 것 같아요. 리얼리팀. 자, 자, 그리고 부캠에 이멀리 가는 클랜들은 끝까지 지금, 선까지 가는 클랜들은 지금 없는 것 같은데 마사리 팀이 내려오고 음, 어쩌 어... 배민 일팀이 위로 가려다가 아래쪽에 파이널 쪽으로 빼내요. 그리고 루인스의 지금 2월 3팀 들어와 있고, 2 팀의 아키님, 한팀 들어왔고, 지금 캠프 브라보 쪽에 지금 오살 3팀 들어왔습니다. 그고오살 3팀이 라카위 쪽에 들어왔고, 자, 부, 파라다이스에 지금 대도시 쪽에 플레스 팀도 혼자 들어와 있네요. 지금 지금 부캠일로 <놀람> 할것 같습니다. 3창에 지금 두팀 내렸어요. 총이 <놀람> 없어요. 고리아님 총이 없습니다. W님이 지금 총이 다 어, 지금 바로 자칫 케어해주고 있죠. W님이 잘봐줘야 되는데요. M4님과 W님이 지금 총이 다 있습니다. 아, 오. 어 어, 배드데님 어, 배드데님 계속 하락이 좋습니다. 자, 이게 너무 난전이에요. 두분 다. 두 클린 다. 음, 없죠. 이렇게 킬은 하진 못해요. 자, 이게 두 분의 운명이 팀의 운명이 갈렸습니다, 지금. 음, 안멈아요베드데이 님이 킬을 챙기시면서 탈락하게 되고 지금 리얼 클랜이 지금 두분 남았습니다. 자 출혈이 너무 커요. 이렇게 되면 너무 큰데 이게 또 공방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바로 바로 전략적으로 바로 오죠. 배민이 팀 배민이 팀한분 늘었어요. <laughs> 자 이분 열정 가득한 분한분 분 늘었습니다. 지금 타가로모님. 자, 이분이 늦게 설치하신 분인 것 같아요. 지금 열정 가득합니다. 지금 열정으로 지금 와서 여기까지 오늘도 신중하게 플레이하고 있고, 자, 이번 봐주는 건 맞죠. 자, 3창에서 언젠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반면에 지금 리얼 2팀도 리얼 4팀도 알고 있을 겁니다. 지금 우리 쪽으로 땡기를 오겠구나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3창을 벗어서 지금 부게 안쪽으로 가기는 쉽지 않죠. 그런 선택을 하긴 쉽지 않아요. 말씀드린는 순간 자기장은 퀄이 중심으로 잡혔습니다. 이게 네. 네, 지금, 오사 4팀, 오사 4팀과 오사 3팀이 지금 서로 3창에서 지금 마중을 가고 있어요. 후전적인 분들이 많네요, 오늘은. 저 혼자 가는 건 그렇게 좋은 판단은 아닙니다. 같이 땡기면 지금 브라보에 있는 걸 알고 계실 텐데, 많아요, 브라보로. 모르고 있는 것 같죠? 브라보에 있는지? 지금... 있는 거를 보면 지금 있는 걸 알텐데 자 알았습니다 자어이고 <laughs> 브라보에 있구나 <laughs> 어 브라보에 있구나 싶었죠 지금 어 뭐지? 음러면서어 뭐지? <laughs> 어 브라보 들렸네 이러고 지금 돌아고 있죠 지금 큰일 날뻔 했습니다 자어이고 이게 무슨 순간 지금 마중에 나왔는데 나오는 게 쉽지 않았는데, 켄지님이 다운됐어요. 리아님 혼자 남았습니다. 파밍도 쉽지 않았고, 지금 세 분이 지금 3대1이에요. 자, 뒤에 보급이 떨어진 건 모르고 계시는 것 같죠? 자, 가롱호님 지금, 조용합니다 지금 열정 가득해요. 지금 이분 지금 새로 들어와서 열정 가득합니다. 지금. 나 지금 하나 하겠다 뭐 하겠다라는 지금 마음 강해요 지금 음 좋습니다 나하고 있고 자다른 팀도 좀 보겠습니다 지금 배민이 팀도 오늘 계속 카메라 많이 잡히는 배민이 팀이 가운데 쭉 들어와 있고 자 위쪽에 지금 뗏목이랑 카오까지 파밍 자유롭게 하고 있어요 리얼이 팀도 파밍 자유롭게 하고 있고 얘는 지금 오사리 팀도 지금 아래쪽에 지금 닥스통에서 위로 올라오고 있는데 어, 나름 다행인 게 마중을 가진 않았습니다. 리얼리 팀이 칸퐁에서 그, 아, 마중 가진 않고 위쪽으로 라카이 쪽으로 올라간 것 같아요. 지금 무사사 팀과 마주칠 일이 어, 있을 것 같습니다. 리열에 지금 사팀 고리아님은 지금 외롭게 아래쪽 으로 가는 판단보다는. 나는 위쪽으로 가는 판단을 하겠다라고 판단하신 것 같죠? 어, 이쪽도 그렇게 눅눅한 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쪽으로 가는 게 안전하다라고 위쪽으로 가시고 있습니다 어, 이 판단은 훌륭한 판단이에요 하면서 가야겠죠 흔들는 순간 플렉스 팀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플렉스 2팀 이쪽 파라다이스에서 가운데로 들어오고 있고 이 조금 경험이 있는 클랜 분들은 사녹이 금방금방 끝난다는 걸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운데 좀 빨리빨리 자리 잡는 모습들이고, 이말씀 순간, 블루사 팀과 리얼 1팀이 싸웁니다. 여기서 리얼 1팀의 행보가 중요하겠죠? 자, 블루드 님이 1킬 챙기시는 블루드 님. 지금 리얼 1팀이 여기서 순위를 좀잘 챙겨가야, 실수와 잘 극복해 나가야 순위를 방어로 좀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애 오살클레는 지금 팀노님이 뒤쪽에서 포탑 써주고 있는데, 자 위쪽에 하나 보일 텐데요. 저 위쪽에 팀노님을못 보시는 것 같죠? 네, 쉽지는 않고 좀 서로가 거리가 멉니다. 남님이 지금 혼자 지금 숨어 있어요. 나오면 표적인데 뒤로 잘 빼야겠죠. 자들이 벌써 갔기 때문에 뒤로 좋은 판단해서 빼고 있고 자 땡겨서 앞쪽으로 오는 판단은 또 이렇게 쉽게 오지는 못하죠. 위치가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자 좋습니다. 블루드님이 왼쪽을 벌려주면서 확인해주고 있죠. 있나 없나. 잠시 순간 오늘의 응원하는 배민이 팀. 예메니팀 갑니다. 이분도 용맹하게. <목소리> 님이 가는데, 그, 갑자기 아, 있죠? <목소리> 님이 술탄으로 다운됐고. 블랜이 또, 또 내전을 이렇게 합니다. 가족대전. 네, 아파요. 너무 앞쪽까지 많이 땡겼습니다 네 맞은 것 같지만 안쪽에서 뒤로 뺐고, 우리 팀은 자유롭게 들어가자. 와 이쪽도 지금 교전이 일어났습니다. 우사리 팀, 혼나님 다운됐고요 이진님이 혼자 또 외롭게 1팀이 남았습니다. 2열 3팀 내려오고 있고, 스님이 해결는데 혼자 페이지님은 갑니다. 역시 빠지는 판단이 좋아요. 뭐좀 위험할지 모르지만 어쨌든 가는 모습. 지금 왼쪽에 있는 거를 확인을 했나요? 플렉스 팀이 있는 거. 지금 여기도 플렉스 내전입니다. 서로. 어, 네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싫다야겠죠. 보이는 모습. 훌륭한 내전 모습들이고요. 외로운 코리아님은 여기까지 왔습니다. 외로운 GW 코리아님은 그래도 좋은 판단 하고 있어요. 거의 솔로 플레이 해 솔로 코드 하는 느낌이겠죠? 혼자 지금 파밍하면서 여러 발소리 들으면서 집중하면서 가고 있죠. 같은 클랜넌 분들이 브리핑을 해주시는지 모르겠네요. 같은 디코에 계신 분들께서. 자 이분의 행보는 이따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배지 님도 혼자 외롭게 솔컷 하고 있고, 사주 경기 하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나름 이쪽 주면 9시 방향에 없어서 면들은 좀 오래 살아남아서 오실 것 같고, <목소리> 자 용서하시고. 보자 여러분들 빠르게 준비해 볼게요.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죠? 저도 모릅니다. <laughs> 와 여기 지금 다 왔어요 여기까지 또이팀다 살아남았습니다. 좋아요. 뭐 어, 지금 5자3 팀. 남았습니다 지금 우살 혼자 남았나 어이구 우살 지금 눈높이님 또또 여기서 지금 존버 중이에요 아 이분은 존버의 다른입니다아 이거 아 이거 일어나 일어나기 저쪽이 지금 시체인지 시체인지 몰랐.. 몰랐나봅니다 열일 팀에 지금 블루드님이랑 한니님이랑 안쪽으로 들어와요 고리아님코리안님 고리아님 여기까지 살아왔어요코리안님 고리아님 여기까지 살아남았습니다여기살아남았고니게 그게... 여기까지 회님이... 살았습니기장지이에요못지니다 네, 구상 못 먹어요. 니다여기못먹어았습니다여기 명이되는지 몰랐어요. 자 5살 2팀이 지금 5살 2팀과 리얼 1팀의 대결. 아, 한니 님샷 좋습니다. 자, 이렇게 2팀을 탈락시키는 리얼 1팀시 님이 여기 혼자 망을 봐주고 있어요. 자, 이게 계속 살아남은 팀들이 비슷비슷하죠. 음. 배민일 팀이 지금 여기까지 와서 지금 대기하고 있고 오히려 집을 먹은 배민일 팀입니다. 자, 팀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있는 걸 알아요. 철진님의 위치가 잘해야 될것 같습니다. 자, 기장은 그 철진님한테 먼저 줄기 때문에. 아, 셔츠님 인칭으로 훌륭한 샷 아, 나름 지금 둘러싸는 구조에요 아, 수, 수탄 아, 이렇게 한이님이 또 컷하고 한 명도 푸시하죠 자, 아이고 제가 너무 늦게 들어왔군요 자, 이렇게 없던 일인 것처럼 1라운드, 3라운드, 3라운드, 찬욱, 리얼 1팀. 리얼 팀이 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좀, 어, 좀 보죠. 여러분, 킬수를 좀 보고 제가. 하겠습니다. 자, 하니님 의 4킬이에요. 하니님 의 4킬. 하니님 4킬, 이탐님이 4킬, 블루님 3킬, 철치님 2킬. 자이번판 무르 산옥에서 지금 13킬 했네요. 8, 9, 10, 11, 12, 13, 13킬 하셨고, 아 여기 또 오사리 팀이 또 잘하시는 분들이 오사리 6킬 6킬 하셨고, 네, 또 3킬 2킬, 코리아님이 아까 혼자 살아남으셨는데 산옥에 내려서 잘 살아남아서까지 온것 같습니다. 테리님 3킬. 눈을 <laughs> 님이 아까 또존보로 살아남으셨던데, 이킬 하셨고. 님이 1킬. 미니 팀도 아까 2킬. 아, 여러분, 이게 좋고. 좋은 제가 방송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음. 여러분, 그, 행해요. <laughs> 이게 많은, 이게 뭐, 저는 컴퓨터가 좀 좋은 편인데, 이게, 옵저버 스팀을 좀 스크림을 잘안 하시는 방송 하시는 이유들이 다 있어요. 이게, 누누이 방송 때 말씀드리는데, 좀, 서버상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이거를 진짜 누누이 법제에도 건의했지만뭐 굳이 이렇게 비중이 사실 높지 않아서 이렇게 옵저버 서버들은 잘 좋은 서버 잘안 주더라고요. 그런 답변을 제가 들면